주 캐나다 대사관이 이십사 일 오후 세 시 몬트리올에서 전기차 배터리와 그린 수소 분야에서 양국 협력 확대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이천이십사 한-캐 에너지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이라는 공동 목표를 가진 한국과 캐나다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전환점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으며 최근 한국과 전기차 배터리 분야 투자에 따른 협력 강화를 다루었습니다. 한-캐 에너지 포럼은 이천구 년부터 매년 개최되어 올해로 십오 회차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솔루스 첨단 소재 등 전기차 배터리 투자가 집중된 퀘벡주 몬트리올에서 최초로 개최됐으며 이는 양국 간 에너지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포럼의 주제는 전기차 배터리와 그린 수소를 중심으로 급성장하는 청정에너지 전환 기반 구축이며 캐나다 산업부 장관 프랑수아 필리프 상파뉴는 이번 포럼 리셉션에 참석하여 전기차 배터리와 그린 수소 등 에너지 전반에서의 협력이 양국 관계의 중요한 축이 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전력, 한수원 등과 무역보험공사, 수출입은행 북미지사도 참석해 에너지 협력이 북미까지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양국 정부와 전기차 배터리와 그린수소 관련 기업, 투자진흥 및 파이낸싱 관련 공공기관, 에너지 공기업 등 약 오십여 명의 고위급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토론토 교통국 티티씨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티켓 토큰 일일권 사용을 전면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처음 도입된 토큰을 포함해 티티씨의 기존 지불 방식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앞으로는 프레스토 카드, 신용카드, 체크카드 등 비접속식 결제 방식만 가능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는 티켓, 토큰, 일일 패스 결제로 티티씨를 이용할 수 있으며 그 이후에는 결제가 불가능하며 환불도 불가능합니다. 티티씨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단계적으로 토큰 판매를 중단해왔으며 현재 일 퍼센트 미만의 승객만이 기존 결제 방식을 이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결정에 대해 토론토 시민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랜 기간 티티씨를 이용해온 시민들은 추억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했으나 젊은 세대들은 빠르고 편리한 결제 시스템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토론토시가 주택 개보수 핑계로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고 새로운 세입자를 받는 renoviction을 막기 위해 새로운 조례안을 추진합니다. 오는 삼십 일 주택위원회를 통해 이 조례안을 상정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기존 세입자를 강제로 내쫓고 더 높은 임대료로 새로운 세입자를 받는 행위를 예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례안에 따르면 주택 소유주는 개보수를 이유로 세입자에게 퇴거를 통보할 경우 통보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허가서를 신청해야 합니다. 또한 사전에 건축 허가를 받아야 하며 개보수 공사로 인해 세입자를 퇴거시킬 필요성이 있다는 점을 전문가에게 입증받아야 합니다. 토론토시는 이 조례안이 주택위원회를 통과할 경우 십일월 십삼일에 시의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일월 해밀턴시는 유사한 개보수 사유 세입자 퇴거 조례 개정안을 채택했습니다. 토론토시가 겨울을 앞두고 노숙자 쉼터를 확대합니다. 이십이일 성명에 따르면 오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내년 사월 십오일까지 도심 내에 약 천이백 개의 쉼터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쉼터 수용 인원은 지난해 하루 최대 만 이천이 명이 이용했으며 올해는 지난해보다 오백삼십 명이 증가합니다. 또한 도시 전역 네 곳에서 최대 이백십팔 명의 시민들이 추위를 피해 쉴 수 있는 대피소도 운영합니다. 알레한드라 브라보 시의원은 주택위기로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은 노숙자들이라며 이들을 위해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비영리 단체 극단 브랜치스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요구즈 라이브러리 극장에서 제칠 회 정기 공연을 진행합니다. 이번 공연은 문학의 거장 톨스토이의 원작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바탕으로 한 가족 코믹 뮤지컬로 톨스토이가 우리에게 던지는 인생의 세 가지 질문을 유머로 풀어냅니다. 극단 브랜치스는 전문가와 비전문가로 구성된 단체로 다양한 공연 예술을 통해 한캐 커뮤니티에 위로와 사랑을 전하며 캐나다 다문화 사회의 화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기 공연의 연출 각색은 이현순 단장이 맡았으며 작곡은 안지혜, 기획 홍보는 조성현 씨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일반 이십오 달러, 십 세 이하 어린이는 이십 달러로 온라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오타니 쇼헤이가 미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초로 오십 홈런 오십 도루라는 대기록을 세운 가운데 그의 오십 번째 홈런공이 미국 달러 사백삼십구만 이천 달러로 경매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 공은 지난달 이십팔 일 골딘 경매 사이트에서 시작가 오십만 달러로 출발했으며 치열한 입찰 경쟁 끝에 최종 낙찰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로써 오타니 홈런공은 천구백구십팔 년 마크 맥콰이어의 시즌 칠십 호 홈런공이 세운 삼백만 오천 달러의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에런 저지의 육십이 호 홈런공은 백오십 달러에 낙찰되었으며 오타니의 홈런공은 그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공은 구월 이십일 마이애미 론디포 파크에서 열린 경기에서 오타니가 오십 도루를 달성하고 사십구, 오십, 오십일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에 따르면 다저스 구단이 홈런공을 돌려받기 위해 삼십만 달러의 사례금을 제안했으나 팬이 이를 거절했습니다. 현재 공의 소유권을 주장하는 두 팬 간의 법적 논란도 발생했으며 경매 수익 배분은 소송 결과에 따라 결정될 예정입니다. 경매 마지막 삼 분까지 입찰가는 이백오십육만 달러에 머물렀으나 막판에 경쟁이 치열해져 최종 낙찰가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또한 일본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는 오타니의 세계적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수제버거 전문점 쉑쉑버거가 토론토에서 사업을 확장합니다. 쉑쉑버거 캐나다는 연말 전에 유니온 스테이션과 욕데일몰에 새로운 매장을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니온 스테이션 매장은 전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바와 칵테일을 제공하는 특별한 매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새 매장에는 토론토 출신의 유명 일러스트레이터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지역 예술가들과의 협업을 통해 독특한 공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쉑쉑 캐나다의 빌리 리치몬드 책임자는 토론토 시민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매장을 확대하게 되어 기쁘다며 두 매장은 고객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질 수 있는 활기찬 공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쉑쉑 캐나다는 올해 유월 영앤 던다스 스퀘어에 첫 매장을 오픈했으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캐나다 전역에 삼십오 개 매장을 추가로 열 계획입니다. 지난 이십사 일 캐나다 연방정부는 내년부터 이민자 초청 규모를 대폭 축소하여 삼십구만 오천 명으로 하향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십팔만 명, 이십칠 년에는 삼십육만 오천 명으로 더욱 낮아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는 지난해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각각 오십만 명의 영주권자를 유치할 계획과는 상반된 조치입니다. 정부는 신규 이민자 증가로 인해 주택 및 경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향후 삼 년간 임시거주자도 전체 인구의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축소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취업비자로 거주 중인 근로자나 유학생들은 귀국 조치나 학기 등록을 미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CKN 캐나다 코리안 뉴스였습니다. 더욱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에 도움이 됩니다.